차세대 평화교육과 인권교육 추진을 실현하기 위해 기획된 포럼이 바로 한일 청년 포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총 삼 회 실시하였고 이천이십사 년은 한국 제주 일대에서 평화를 고민하는 한국과 일본의 청년들이 모였습니다. 한일의 청년들이 진솔하게 소통하며 화해와 평화를 상상하고 이야기하고 현장을 방문해 시공간 속의 다양한 관점을 몸으로 느끼고 동아시아와 화해와, 동아시아의 화해와 평화를 위해 청년들이 할 수 있는 고민을 실천하였습니다. 이에 참가한 아와카 히로님의 연대 발언문을 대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요 시위에 참가해주신 여러분, 이 만남에 감사드립니다. 일본에서 고등학교 교사로 근무하고 있는 아와카 히로라고 합니다. 이번에 정의기억연대 유진님으로부터 발언 기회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서울까지 갈 수 없어 이렇게 대독을 하게 된 점은 죄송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의 서투, 서툰 한국어를 유진님이 분명 멋지게 고쳐주시리라 믿습니다. 저는 용기가 없는 사람이고 일본인으로 태어나 자랐으며 남성으로 살아가고 있는 저에게 일본군 성노예제, 일본군 위안부 문제는 매우 말하기 어려운 의제입니다. 전후 팔십 년을 맞이하는 지금 한일 양국의 정권이 민족주의를 확대하려는 가운데 민족을 넘어선 화해를 이루기 위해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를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대로 내버려두면 우리는 이 문제를 외면하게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일본의 고등학생들에게 이 문제를 이야기하면 그들은 뭔가 나쁜 일을 숨긴 정치인도 아님에 불구하고 필사적으로 전쟁 중의 일본인과 지금의 일본인, 즉 그들과 그들 자신과의 차이를 강조하며 왜 전쟁 폭력의 책임을 우리들이 지어야 하느냐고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키나와의 미군 기지를 봐주세요. 홋카이도 아이누 민족의 역사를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것은 저 결코 전쟁이 시작됨과 동시에 갑자기 발생하였고 전쟁이 끝남과 동시에 깨끗하게 끝난 현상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만들어진 지배와 피지배의 관계로 인해 발생한 것이며 아직도 차별적인 건축물, 차별적인 법, 사람들의 가치관으로 뿌리 깊게 남아있다는 것을 인식해야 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 지점을 말하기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학교 교실에서 오키나와와 아이누, 그리고 할머니를 대면할 때 제 마음속에는 복잡한 감정이 뒤섞여 있습니다. 저는 일본인 남성인 동시에 할머니의 아픔과 만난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별의 역사를 무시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일본인은 모두 악하다. 나는 일본인이지만 올바